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남욱입니다. 최근 들어서 제 영상의 댓글을 보면은 제일 많은 게 다이어트 관련한 뭐 그런 내용들인데요. 사실 저는 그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. 애기들 키우는 것 같은 경우에도 엄마 아빠들은 이제 매일 보니까 잘 모르잖아요. 저도 제 모습을 매일 보니까 뭐 살이 빠진 건지 아니면 뭐 잘 몰랐는데 꼭 오랜만에 만난 친척들이 보면 어머 왜 이렇게 많이 컸어? 뭐 그런 게 있잖아요. 그 <laughs> 제가 우연히 옛날 영상을 봤는데 저, 그런 돼지가 없어. 원래는 제가 다 빼고 나가지고 후기 영상을 찍으려고 했어요. 그 목표는 없다고 했지만 뼈다귀가 될 때까지 뺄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체중에 도달하면은 조금 이제 약하게 바꾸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기까지 한 몇 달 더 걸릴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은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식단, 제가 밥을 어떻게 먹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은 아침 먹을 시간입니다. 아침밥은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해요. 계란 두 개 아니면은 두부 한 모. 근데 저는 보통 계란으로 먹는 편이고요. 계란은 뭐 아무렇게나 계란 후라이를 해 먹어도 되고 계란 말이를 해 먹어도 되고 계란찜을 해 먹어도 되고 스크램블을 해 먹어도 되고. 근데 물론 귀찮아서 삶은 계란 아니면 구운 계란. 그리고 플러스 두유 한 팩. 두유도 뭐 종류 상관없어요. 요런 설탕 안 들어간 그냥 콩물 같은 두유도 괜찮고, 그리고 뭐 달달한 두유도 괜찮고, 아몬드 브리즈 같은 요런 거 있잖아요. 요런 거는 잘 안 먹는 이유가 단백질 함량이 진짜 낮아요. 칼로리 엄청 낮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? 이게 칼로리가 되게 낮네 하고 사 먹어도 그렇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진 않아요. 십 점 오 그램, 구 그램. 근데 아몬드 밀크는 영 점 구 그램. 칼로리만 맞추면은 요 아몬드 밀크를 세 개를 먹어도 요거 하나 먹는 칼로리랑 똑같거든요. 근데 요거 세 개 먹었다고 해도 단백질이 이 점 칠 그램. 아무튼 계란 먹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삶은 계란이나 구운 계란 먹을 때 좀 빡빡하다 싶으면은 요런 양념 좀 쳐서 먹어도 괜찮아요. 이 정도 소스도 허용 안 하면은 너무 재미없어요.
빰! 이렇게 먹고도 배고플 수가 있잖아요. 근데 보통 아침에는 이렇게 먹어도 배고프진 않아요. 저는 원래 아침을 안 챙겨 먹는 사람이라서 이 정도만 먹어도 배고프진 않은데 종종 배고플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뭐, 뭐 닭가슴살 뭐 가공된 것도 상관없어. 뭐 소세지로 된 거, 뭐 스테이크 형식으로 된 거, 뭐 양념된 닭가슴살 이런 것도 상관없고 그냥 적당히 알아서 추가해서 먹어요.
이때는 제가 먹는 것만 찍어가지고 설명은 더빙으로 대체하겠습니다. 점심에는 먹고 싶은 거 그냥 먹어요. 보통 한식 위주로 먹긴 하는데 사실 종류를 그렇게 따지지는 않아요. 뭐 피자를 먹고 싶으면 피자를 점심에, 치킨을 먹고 싶으면 치킨을 점심에. 물론 배가 터질 때까지 먹지는 않고요. 뭐 만약에 편의점 도시락을 먹는다고 치면은 반찬이며 밥이며 전부 다 절반씩만. 어느 정도 이런 습관이 계속되다 보니까 어, 점심에도 한 이 정도만 먹으면 됐겠다 싶을 때가 있거든요. 뭐 그러면 그때 그냥 알아서 끊어버려요. 처음에는 이 밥을 남기는 게 좀 익숙하진 않았는데 아깝다고 생각하는 순간 살찌기 시작하더라고요. 대신에 먹고 싶은 게 있으면은 점심에 먹습니다.
이제 저녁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침에는 제가 계란 먹었으니까 저녁으로는 두부로 식사를 할게요. 계란에 비해서 저기 두부가 요리해 먹을 게 뭐 별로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뭐, 그렇, 뭐 굳이 틀린 말도 아니긴 하지만 뭐 그렇다고 뭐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이거 두부김치로 해 드셔도 되고요. 뭐 김치에 나트륨이 많아가지고 그건 뭐 다이어트에 도움이 뭐 전혀 안 된다 뭐 이럴 수도 있는데 그런 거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먹으면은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정신이 빠져요. 그 정도는 그냥 허용해줘도 빠지긴 빠지더라고. 저는 요거 순두부 이용해가지고 떠먹는 두부 피자 만들 겁니다. 맛있어요. 요거 전자레인지랑 오븐이랑 에어프라이 사용할 수 있는 요런 그릇 있죠. 이거 굳이 순두부 아니고 뭐 찌개 두부, 부침 두부 요런 거 해도 상관은 없는데 순두부 쓰는 게 식감이 저는 더 좋더라고요. 그리고 뭐 자기가 좋아하는 재료, 저는 베이컨 넣을 거고요. 뭐 이 정도는 허용해주기로. 그리고 토마토 소스, 그리고 피자 치즈. 어머 어머, 개 많이 뿌렸네. 괜찮아, 많이 뿌리면 맛있지 뭐. 에어후라이 돌리기 전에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야 돼요. 한 일 분? 요게 에어후라이에 치즈만 녹이면 끝이에요. 근데 치즈만 녹으면은 두부는 냉장고에 있던 거라서 속이 차가워. 요거 에어후라이에 넣고 백팔십 도에서 십오 분 요거 한 다음에 중간중간에 한번 보면 돼요. 보통 한 십 분이면 되더라고요. 따라란 따란.
왜 그 뭐냐 막 밥으로 피자 만들어 먹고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그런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. 음. 그리고 두유도. 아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물이 제일 중요합니다. 맹물은 별로 좋아하지를 않아가지고 물 대용되는 차들 있잖아요. 뭐 이뇨작용이 있는 뭐 옥수수 수염차며 뭐 녹차 이런 거는 제외하고 물이랑 물 대용되는 차 합쳐가지고 하루에 삼 리터에서 사 리터. 물론 물만 마시는 건 아니에요. 하루하고 끝낼 거 아닌데 물만 마시면 솔직히 진짜 재미없잖아요. 뭐 제로 콜라, 제로 사이다, 커피 마시고 싶은 만큼 다 마셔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거는 삼, 사 리터에 포함 안 시켜요. 아메리카노를 하루에 십 리터를 먹든 제로 콜라를 하루에 백 리터를 마시든 물 안 먹은 걸로 칩니다. 그래서 마신 거는 다 보관해놨다가 자기 전에 분리수거를 해요. 얼마나 마셨는지 알아야 되니까. 또 그거 한 번에 한 번에 안 마셔요. 일어나서 바로 일 리터, 한 시간 뒤에 또 일 리터, 또 한 시간 뒤에 일 리터 이러면은 일어난 지 두 시간 만에 삼 리터 다 마신 거잖아요. 일어나서부터 잘 때까지 주기적으로 그렇게 마셔주고 있습니다. 제가 하는 방법이 맞다 뭐 요런 게 아니라 저는 그렇게 하고 있다 라는 정도로만 알아주세요. 간식 중요해요. 계속 식사 시간만 기다릴 순 없잖아요. 그래서 저도 뭐 간식을 안 먹는 건 아닌데 간식도 보통 단백질 위주로 먹거나 아니면은 견과류 뭐 이런 거랑 뭐 요런 거랑 아니면 뭐 요런 견과류? 또 이게 제가 일주일하고 뭐 그만둘 게 아니었기 때문에 당연히 식단을 못 지킬 때도 있어요. 어디 밖에 나가서 남들이랑 식당 가는데 나 혼자 뭐 계란만 까먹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. 식단 못 지켰으면 그 다음날 점심에 일반식 먹을 거를 아침 저녁이랑 똑같이 단백질식으로.
대신에 뭐 치팅 데이 같은 거는 없고요. 그냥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점심에 먹어요. 배가 터지게 먹지는 않지만. 그리고 술은 모르겠어요. 제가 원래 술을 정말 안 좋아해가지고 진짜 한 달에 한 번 먹으면 많이 먹는 거거든요, 술을. 마지막으로 언제 먹었는지 기억도 안 나요. 일단 작년이긴 하거든요. 저는 앞으로도 계속 살을 좀 뺄 예정이고요. 적정 체중에 도달하게 되면은 완전히 후기 영상으로 해가지고 운동이며 식단이며 전부 다 뭐 지금 몇 킬로고 몇 킬로를 뺐고 원래 몇 킬로였고 뭐 인바디는 어떻게 되고 이런 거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에 적어주세요. 제가 그거 이렇게 다 훑어보고 몇 달 뒤에 영상을 제작할 때 참고해가지고 그런 것도 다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. 음? 오케이!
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, 다음에 또 만나요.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, 다음에 다시 만나요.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.